오케이, 너를 이렇게 너 근데 1100원이야. 중간 미끼로 쓰기도 아까워. 야야야야야, 고래 고래. 아, 얘 잡아야 되겠다. 안되겠다. 너무 깝친다. 일로와. 너 웬만하면 내가 그냥 냅둘라 그랬는데 그렇게 관종처럼 쫓아다니고 이 자식이. 응? 관종이야? 개관종이야? 어? 4200. 오케이, 나이스. 4100원. 오케이, 나이스. 개꿀. 아, 근데 멀리 던져서 저 밑에 내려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상어를 이용하는 방법 말고는 없나? 상어를 잡아버려가지고, 그치. 아니면 업그레이드를 전부 다 그 멀리 내려갈 수 있는 그 아까 다이빙 루어를 업그레이드를 3개를 다 해버릴까? 나머지를, 그치? 이거를? 이거를 다, 그치. 근데 이게 도대체 더 밑에 내려가는 것 같진 않고. 다 떨고 던진다고 밑으로 쭉 내려가는 거 아니야? 닷은 그 고래나 큰 거 잡을 때. 폭탄을 버리자고? 아, 근데 폭탄 아니야. 폭탄 안 쓸모 아니야. 폭탄 나중에 쓸 거, 그치. 만약 깊숙이 안전하게 내려갔는데 폭탄 때문에, 그치, 딴짓거리 못할까봐 폭탄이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아. 폭탄은 있는 게 있어야 되는 게 맞고, 이게 scouting 이게 빠져야 되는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그치? 이게 빠져야 돼, 이게. 요게 지금 의미가 없어. 그치? 저게 의미가 없어. 이 유튜브에 그 저기 뒷게임도 올라가. 업로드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요거 빼버리자 우리. 요게 또 다이빙 루어 하나 더 해버리자. 3개. 그치? 개꿀? 댕꿀? 그러면 좀 더 되겠지? 오케이, 일단 미끼 하나 가져가자. 됐어. 요 정도 하고 됐어. 더 깊이 가는 거야? 다이빙 루어 근데 줄 길어지는 거 맞나 진짜?
쭉 빨리 내려가는 거 같지, 그치? 그치. 이거 빨리 내려가는 거 아니야, 다이빙 루어? 그치. 근데 애들이 자꾸 줄이 길어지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냥 빨리, 아, 그치. 아무리 봐도 빨리, 존나 빨리 내려가는 것 같은데, 그냥. 그치. 뻥. 그치. 저 밑에 뭐 있다. 뭐야. 뭔데? 뭔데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와, 여긴데. 아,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아, 여기까지는 안 내려가지니까. 아, 보트가 문제가 아니라니까? 아니, 우리가 보트가 문제가 아니야. 줄이 더 내려가야 되는데, 이 줄이 더 내려가지지가 않으니까, 얘들아. 이 줄을 우리가 더 내려야 되는데, 얘라도 잡자. 10,000원짜리. 얘라도가 아니라 비싼 애야. 줄이 더 내려가야 되는데, 줄이 더 안 내려가. 맞지? 이거 내려가는 속도지. 우리 괜히 업그레이드 한 거지, 그치? 9,000원 날린 거지. 9,000원 3개, 93, 안 돼! 아. 그치, 얘들아. 그냥 빨리 내려가기만 해. 여기는 그 미친 새끼 한번 잡아야겠다. 안 되겠다. 이 또라이 같은 놈 잡아야겠다. 여기서 계속 내 거 씹어먹네. 어디 갔어, 이 새끼. 이 쌍놈 새끼들. 일로와, 이 개, 쌍놈 새끼들. 이거. 여기서 왔다 갔다 하더만. 어딨어, 이 씨. 오! 상어 나왔다! 오, 나이스. 야, 상어 나왔다? 그러면은 상어를 이용해서 다시 내려가자. 상어를 죽이지 말고 잡지도 말고 상어를 이용해서 더 큰 애를 잡는다라는 마인드로 그렇게 해야 되겠어. 아, 오케이? 야, 일단 물어봐. 먹어도 돼. 맛있게 먹어. 아, 그래, 먹어도 돼. 그러면 이제 상어가 있으니까 어차피 상어한테 하면 되니까 상어를 해야 되니까 멀리 던질 필요도 없이 어느 정도 던져서 상어를, 오케이. 전구만 하나 달아버리고 그냥 냅다 던져서 요 정도 해주면 내려가다가 중간에 요런 애들이 한번 물어줘야 되는데 여기 오케이, 물어주면은 여기 내려오면서 상어가 잡아서 끌어주고 그러면 더욱더 깊이 내려가면서 다시 올려서 상어 있는 위치까지 가져가면 상어가 다시 오면서 내 거를 물어서 다시 내려줄 수 있게. 오케이. 그러면 다시 내려주고, 오케이. 그러면 다시 내려와서 되게 깊이 내려왔으니까 요 정도면은 아귀를 잡을 수 있는 정도의 깊이까지 왔고, 이러면 아귀가 이렇게 앙 하고 물면은 이렇게 큰 비피처? 오케이. 그럼 아귀를 이렇게 당겨주면 아귀가 아무런 미동 없이 올라와 주면은 개 비피처? 오케이. 이렇게 하면 아귀가 따라오면서 상어를 지나가면서 여기 오면서 아기가 올라 오, 왔어. 오케이. 아, 좋았다. 14,200원. 오케이, 담아. 오케이, 아기찡. 좋았어. 나 퀘스트도 확인해야 되는데. 맞아, 맞아. 아, 퀘스트도 확인해야 되는데. 오케이, 이렇게 하고 다시 얘를 쭈, 아니요, 안돼, 안돼, 안돼. 쭈. 레이더는 사는 게 아니라 레이더는 그 퀘스트를 많이 깨야 돼. 그러면 여기 내려가면서 얘가 물면, 그러면은 내려가면 상어가 오면서 얘를, 고래찡이다. 상어찡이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좀 더 올려서 상어찡이 있는 위치까지 하다가 모자가 있는 걸 보면서 모자가 너무 아깝고 여기에 아귀가 있었는데, 오케이, 아귀는 어쩔 수가 없고 좀 더 올려서 상어찡이 있는 위치까지 올려서 상어가 내 거를 물어야 되는데 상어가 물었어. 날 데려가 주면은 미끼가 다 재생등 되면서 또깡. 그러면 내려가면서 저기 뭐가 보이고, 오케이, 저게 뭐지? 저기 뭐가 왔다 갔다 하는데 뭔지 모르겠고 존나 큰 애라서. 오케이, 너 뭐야? 뭔데? 전구 끝났어? 나 전구 끝났냐? 실화냐? 물어. 전구 끝났어? 야, 이거 물어. 야, 안돼. 너라도 물어야 돼. 아씨. 야, 어디 갔어? 야, 아무것도 안 보여. 야, 너라도 물어야 돼. 물어, 이 자식아. 오케이. 너라도 어쩔 수 없어. 야, 너 근데 안전하게 올라올 수 있냐?
안 돼. 안 돼! 나 전부 없어, 이 새끼야! 그거라도 물고 가야 돼. 그 10,000원짜리야, 이 자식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씨, 아무것도 안 보인단 말이야. 안 돼! 보이지가 않아. 안 돼! 뭐가 보이는 게 없단 말이야. 아, 뭐가 물렸는지도 몰라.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씨발. 더러운 새끼야. 뭐가 물렸는지도. 어디까지 내려간 거야? 뭐 보이는 게 없어, 씨. 뭐가 잡혔나? 뭐가 물린 것 같긴 한데? 나 뭐 잡힌 건가? 뭐가 문 것 같은데? 안 물었나? 안 문 것 같기도 하고. 야, 너 물어봐. 뭐가 물었냐? 아씨, 보이지가 않아. 야, 이거 물어. 오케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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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제발 상어. 상어 오지 말라고! 아! 돈 많이 벌었다 그래도. 아, 저 새끼들 진짜 씨. 아, 두 마리 피했더니 마지막 한 마리가 그치 오독하네. 아, 기분 개나쁘네 진짜. 개복치 잡자고? 저 밑에 개복치 있었지 그치? 아, 올리는 속도 좀 올려야 되겠다 그치? 아, 근데 나 지금 full up이라서 야, 이거 다 빼야 될 것 같아. 이거 내리는 속도 얘들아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 괜히 업그레이드 했어 이거. 아, 이씨, 이거 아니야 얘들아. 이거 아니라니까. 이거 아니야. 이거 괜히 했어 업그레이드. 아, 올린 속도는 일단 하나 올려. 그래, 내리는 거 존나 의미 없어 얘들아. 올린 속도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올린 속도가 너무 느리면 쟤네들이 자꾸 하나씩 이거 깨물어 먹으니까. 그치, 그거 안 될 것 같고. 오케이, 그치. 그건 그렇고. 야, 이거 내리는 거 하나 더 빼자 얘들아. 아니야, 폭탄은 하나 있으면 괜찮다니까. 나중에. 나중을 위해서 했잖아. 나중을 위해서. 저 비싸게 샀는데. 그치. 요거 하나, 아, 내리는 거 하나 더 빼고. 아이고, 이거 멀리 던지는 게 뭐야? 이건 뭐야? Reel your line in more quickly after spell cast. 네, line in more quickly. 어? 뭘? 어? 이거는 저건가? 얘들아, 이거는 그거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이거야? 긴 거리야 이게? 거리 증가라고 써있어? 실패해도 빨리 되고 더욱 효과적인 거리. Long distance. 아, 밑에 뒤에 있었구나. Longer distanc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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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거 한번 달아보자.
여기에서는 변화가 없는데 맞는지 한번 해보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실패했을 때 올라오는 속도 증가래? 아, 실패했을 때 찌가 올라오는 속도가 증가하는 거래? 에이씨, 이따가 바꾸자. 얘들아, 어쩔 수 없지 뭐. 다시 내려갈게, 얘들아. 쭈. <laughs> 뒤질래? 아! 쭈. 잠깐만, 조그만 하나 물리긴 물려야 되는데? 조그만 애가 하나 물긴 물어야 돼. 중간 사이즈가. 야, 물어봐. 오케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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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상어 누님, 여기입니다요. 한 번만 물어주시옵소서. 여기 있습니다, 상어님. 여기에 있습니다. 상어님 어디 가셨습니까? 아, 앙! 감사합니다. 오케이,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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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저 뭐야, 개복치지? 저 위에 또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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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지, 얘들아, 봤냐? 아, 미친. 상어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악! 상어님 이거 맛있습니다. 악! 상어님 이거 다 죽기 전에 대가리 한 번만 물어주세요. 다 죽어가는데 대가리밖에 안 남았는데. 상어님. 아, 이거 못 잡지. 앙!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개복치 여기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여기 보자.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얘들아. 개복치. 야, 저기 있잖아. 근데 개복치가 전구를 싫어하나 봐, 밝은 걸. 그래, 내가 전구 달아놔가지고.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안 물어. 와, 이거 뭐야? 와! 와, 이 새끼, 와, 이거 희귀종인데, 씨발! 미끼가 너무 큰 거야, 얘한테는. 얘한테는 이 미끼, 아!
상어님, 한 번만 더 물어주세요. 상어님, 저를 다시 밑으로 좀 내려주시겠어요? 여기 있습니다. 앙. 오케이. 됐다. 아, 전구 시간, 아! 20초 남았어. 아, 개복치. 일단 뭐라도 잡긴 잡아야겠다. 어쩔 수 없다. 빨리 20초, 20초, 10초. 아, 얘는 못 잡아. 귀엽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와, 5초, 5초. 전구가 끝나도 괜찮아. 너 때문에 보이니까. 그래, 이 자식아, 너가 밝으니까. 아, 이 자식 올라와. 이 자식아. 아, 이 자식 어째 네가 밝으니까 보이지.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자연정구, 자연정구. 오케이. 로드 업그레이드, 뭐 하나 풀렸는데? 언락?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뭐가 풀렸어. 그럼 이거 없애버려. 뭐 하나 풀렸어. 오, 뭐야, 뭐가 풀렸어. 야, 뭐가 풀렸다. 뭐가 추가되는지 잘 봐라. 야, 누가 영어 잘하는 애 없으면은 누가 그 번역기라도 좀 쳐봐, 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Fish are less. 그치. Attracted to medium bait unless you 아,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건 아니고. 왼쪽 중앙에? 뭐. 이거 같아? 스텔스 쪽에 새로 나온 거라고? 이거? 이거 맞아? All fish will be less. 이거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이게 깊이 내려가는 거야? 이거 아니잖아. 이거는 뭐 해주는 거지? 36,000원짜리? 되게 비싼 거 나왔는데? 은신 미끼? 아, 미끼가 어그로성이 좀 더 적어지면서 다른 애들이 좀 이제 좀 덜 무는구나. 그래서 내가 원하는 애를 좀 물기 쉽게끔 해주는 거구나. 그치, 그치. 맞지, 그러면, 그치. 깊이 내려가서 고래를 잡으려면 닷을 달아야 되는데, 근데 깊이 내려가기 위해선 상어가 필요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려가려면 상어가 필요하고, 밑에 있는 고래를 잡으려면 닷이 필요해. 근데 닷을 달아놓으면 상어가 잡혀. 그럼 안 돼. 그럼 어떻게 내려가지, 내가? 그치.
물고기가 끄는 힘으로 내려간다고? 근데 물고기가 끄는 힘으로 내려가면은 상어를 이용해야 되는 건데, 근데 상어는 닷을 걸어놓으면 상어가 잡힌다니까? 맨 밑에 있는, 그치, 애들을 잡아야 되는데 개복치나 이런 쪽은 상어가 끌어줘야 더 내려가는데. 다이빙 루어 아니야. 다이빙 루어 했어. 이거 아니야. 내려가는 스피드야 이거. 아까 했어. 왜 또 뒷북 치고 있니? 낚싯대를 좀 더 비싼 걸로 바꿔야 되나 보다. 야, 우리 그냥 이럴 게 아니라 낚싯대를 그냥 차라리 30만원짜리 낚싯대를 바꾸자. 그치? 그게 답인 것 같아. 그치? 지금 이 낚싯대로는 한계가 있어. 그냥 내가 보기에는, 그치, 좀 비싼 낚싯대를 써야 될 것 같아. 중간 미끼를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일단은 얘를, 어? 땡기지도 않았는데 이 새끼 지가 알아서 뭐하는 새끼지? 고마워. 아, 땡기지도 않았거든? 쟤 상어한테 물리려고? 근데 쥐가 왔다 갔다 하면서 쥐가 올라왔다? 뭐하는 새끼냐 쟤. 나 이거 땡기지도 않았어. 쥐가 알아서 나 잡아주세요 하면서. 응. 특이한 새끼인데 저거? 상어를 잡으면 상어 미끼로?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쭈. 전구, 아, 전구. 이거 플래시 게임 아니야. 이거 유료 게임이야, 유료 게임. 쭈. 오케이. 가자. 가자, 상어한테. 가자, 이놈 새끼야! 너무, 너무 내려갔어. 야, 너 어디까지 날려 끌고 가는 거야? 어, 개복치 여기 있다. 아, 아까 저 개복치 잡아야 되는데, 씨. 야야야야야야, 아! 상어님? 어디 계십니까? 저를 밑으로 내려, 오케이. 로켓 쓰면은 좀 더 내려가긴 해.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걸로 내리는 것도 한계가 있어. 로켓을 써서 내리는 것도. 아, 근데 내가 여기에 내려와서 아까 우리 그 희귀종 그거, 어, 얘 뭐야? 얘 뭐야? 아래 뭐 있어? 야, 너 물어봐. 너 뭐냐? 너 뭐야? 두꺼비야? 너 뭐야? 물어. 물어봐. 야, 먹어봐. 먹어. 먹어! 너 왜 안 먹어? 너 관심 없어? 야, 너는 왜 이거 관심 안 보이지? 야, 먹어, 이 새끼야! 이 새끼는 왜 여기 왔다 갔다 하는데 아무 관심이 없지?
얘는 다시 있어야 되는 건가 보다. 그치? 와, 얘를 잡아야 돼. 얘는 근데 미끼가 작아야 돼. 좀 이따 미끼 조그만 거 달고 이쪽으로 내려와 보자. 아, 나 미끼 조그만 거 데리고 위로 못 내려오잖아. 왜냐면 상어, 고래찐. 고래는 다시 있어야 돼. 그래, 이 고래도 다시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닷을 달면은 상어가 죽으니까 닷을 안 달았잖아, 우리가. 그치? 일단 이 밑바닥을 다 훑어보자. 뭐가 있는지. 올 만큼 다 온 건가? 아, 저 밑에 저 새끼도 잡고 싶은데 쟤는 다시 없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전구 얼마 안 남았네? 올라가자. 어쩔 수 없다. 와, 그러니까 얘 고래 얘가 다시 있어야 돼. 얘가 이거 물어도 의미가 없다니까? 얘라도 잡아야겠다. 얘라도. 예. 오케이. 아, 그네. 얘도 그냥 올라와주네. 고마운 애네. 아닌가? 와호! 그냥 올 리가 없지. 더러. 와호! 어디까지 가? 이 쌍놈 새끼 어디까지 가? 상어 얘는 안 무구나. 야, 그냥 와 좀. 와! 됐다. 12,500원 비싸. 됐어. 오케이. 다들 단 상태에서 중간 물고기를 물린 다음에 상어를 타고 내려가면, 그러니까 다들 단 상태에서 중간 물고기를 물리고 상어를 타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상어가 물잖아. 그럼 상어가 잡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 내가 저 밑에를 못 내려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다음 그거밖에 없나봐. 다음 낚싯대 말고는 없나봐. 방법이 없나봐. 상어가 잡히니까. 그게 문제지. 다른 건 문제가 아니지. 한번 아예 이렇게 하고 한번 내려가 볼까? 다 따랐다? 아, 근데 이게 이걸로는 한계가 있어. 이렇게 해도 밑에까지 내려갈 수 있는 한계가 있어서. 제발 꺼져. 아, 좀 꺼져라 좀. 이 정도 떨어졌으면은 좀 포기할 만도 한데. 오케이, 나이스.
여기까지 내려오네? 그치, 여기까지 내려와. 아, 어디까지 내려와. 그치. 아, 근데 고래, 아, 근데 이거 잠깐만, 다 따라왔잖아. 아이씨. 근데 고래 있는 데까지는 안 됐던 거지, 그치? 됐던 거 같아? 약간 고래 있는 데까지 모자랐지, 그치? 고래 바로 밑에 있었거든? 그치. 얘가 내려줘서 됐던 건데. 아, 그만해. 아, 너 어디가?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 배를 max라 하면 고래까지 한다고? 배랑 무슨 상관이야? 배는 그냥 멀리, 이 바다 멀리 나가는 건데? 배는 무슨 상관이야, 이 멍충아. 배는 바다 멀리 나가는 건데. 낚싯대를 업그레이드 할수록 멀리 터진대요. 맞죠? 그래, 낚싯대지. 뭔 배야. 낚싯대지, 무조건. 일부러 어그로 끈 거 아마? 블랙 할까, 그냥? 아. 간다. 어, 저거 뭐지? 아, 제발. 아, 제발. 이 머스타드 새끼들아, 씨. 아, 저 뭐 모자 있었는데. 존나 약간 에픽급 모자 있었는데, 그치? 맞아, 저기 모자 있었지, 그치? 에픽, 거의 에픽급. 처음 보는 모자였거든? 저걸 어떻게 낚아보자, 일단. 저 모자를 낚는 거를 목표로 하자. 모자가 이 근처에 있었는데? 이 근처에 모자가 있지 않았나? 아, 모자, 씨. 더. 어, 맞네. 가오리네, 얘. 얘 가오리야. 어, 살짝 지나가는 거 보인다. 여기에 보인다, 여기. 요거 봐봐. 이쪽 봐봐. 얘가 이쪽 왼쪽으로 와줄지 모르겠는데, 봐봐. 가오리지. 어, 여기 봐봐. 맞아, 마우스 보여? 왼쪽 위에 지도 봐봐. 응. 왼쪽 위에 레이더망 보여, 이거? 얘 가오리인 거? 그치. 보이지? 여기. 가오리네. 그치? 여기 보이지? 여기 보이지? 어, 가오리잖아.
근데 얘 안 물어. 얘 왜 뭐 달아줘야 무나봐. 그지, 가오리 개 크다. 와, 근데 가오리 잡고 싶다. 씨, 가오리 저 얼마짜리일까? 궁금하다, 씨. 전구 또, 씨. 고래는 어차피 못 잡으니까 고래 무시하고. 만 얼마짜리도. 그래, 10,000원짜리만 하자. 아, 일단은 우리 그냥 밑에 내려가는 거는 포기하고. 안 돼! 내리지 마! 나 그냥 그거 잡고 올라가는 거였는데, 씨. 야, 이 자식아, 나 그냥 올라가는 거였는데, 씨. 아, 나 20초 남았는데, 전구? 아, 이 큰일 났는데? 20초 만에 빨리 잡았는데, 이 머스타드 났는데. 20초, 20초. 안 돼! 아, 지금 어디까지 오냐? 안 돼! 아. 야, 야. 하, 가지가지 하네, 진짜, 씨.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